문서 파일에 암호를 거는 이유는 딱 하나죠. 바로 보안 때문인데요. 시간이 지나서 해당 문서를 열어볼 때마다 암호를 입력하는 과정이 상당히 귀찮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해당 파일에 암호를 해제해두면 매번 비밀번호를 입력할 필요 없이 바로 파일을 열어볼 수 있습니다. 암호가 걸린 PDF 파일을 해제하는 방법은 프로그램이나 사이트를 이용하면 됩니다. 설치하는 과정이 귀찮은 분들은 간단하게 사이트를 이용하면 되는데 여러가지 사이트 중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곳은 올인 PDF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다른 웹사이트와는 다르게 한글 파일도 PDF 파일로 변환할 수 있어서 알아두면 정말 좋은데요. 홈페이지에 접속한 다음에 영문으로 보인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잉글리시 부분을 누른 다음에 한국어로 바꿔 주면 이렇게 모든 메뉴를 한국어로 볼수 있습니다. PDF 파일 암호를 해제하는 방법은 메인에 있는 메뉴 가운데 PDF 잠금 해제라는 곳이 있습니다. 해당 메뉴를 누른 다음에 웹페이지로 파일을 드래그하거나 파일 선택을 눌러 PDF 파일을 업로드합니다. 업로드가 끝나면 이렇게 간단한 안내문구를 보여주게 되고 권한을 가지고 있다는 항목에 체크를 하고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pdf 잠금 해제를 누르면 이렇게 변화하는 과정이 진행됩니다 변환이 끝나면 지금파일 다운로드를 누릅니다 다운받은 파일을 실행하면 암호를 묻는 창이 나오지 않고 바로 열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어렵지 않고 간단한 과정이니까 본인이 소장하고 있는 pdf 파일에 암호가 걸려 있다면 사이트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해제해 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